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해요. 바로 미국 링컨센터 인류미래 국제 세미나에서 주목받았던 손동원 박사님의 발표 내용인데요. 확고한 신념의 힘이라는 제목의 세미나였습니다. 현대사회가 정말 빠르게 변하고 불확실성으로 가득하잖아요. 기술은 발전하고 정보는 넘쳐나는데 그 속에서 길을 잃기 쉬운 혼란도 함께 찾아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시대의 확고한 신념이 우리 삶의 중심을 잡아주는 나침반 같다는 박사님의 말씀이 정말 와닿았습니다. 단순히 개인의 믿음을 넘어 우리의 정체성과 행동을 규정하는 핵심 요소라는 철학과 심리학적 관점의 설명이 인상 깊었어요.
네, 신념이 우리의 사고와 행동을 이끄는 근본적인 틀이라고 해요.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신념을 행동의 동기이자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라고 정의했죠. 단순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도구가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바로 그 부분에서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념은 우리의 인생을 설계하는 청사진과 같습니다. 확고한 신념이 없으면 외부 영향에 쉽게 흔들리고 목표를 잃기 쉽다는 말씀이요. 심리학적으로도 신념은 자기 효능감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앨버트 반두라의 연구에 따르면 강한 자기 효능감을 가진 사람이 어려움 속에서도 목표를 향해 나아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신념이 정말 실제적인 힘이라는 거죠.
신념은 개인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에릭 에릭슨의 발달 심리학 이론에서도 인간이 자신에 대한 믿음과 가치관에 뿌리를 두고 정체성을 구축한다고 하니 확고한 신념이 외부 압력이나 사회적 기대에 흔들리지 않는 자기 정체성을 제공한다는 점이 더욱 중요하게 느껴져요.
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념은 우리의 내면에 깃든 등불입니다. 그것이 꺼지지 않는 한 우리는 어떤 어둠 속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소셜미디어처럼 끊임없이 우리의 가치관을 흔드는 외부 자극이 많은 현대사회에서 확고한 신념을 가진 사람이 자신의 중심을 유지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공감되었습니다.
그리고 신념은 심리적 안정감도 제공한다고 해요. 빅터 프랭클의 로고테라피는 인간이 삶의 의미를 찾을 때 심리적 회복력을 얻는다고 주장하는데 신념이 바로 이런 의미를 제공하는 핵심 요소라는 거죠. 정의나 자유 같은 가치를 신념으로 삼은 사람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면의 평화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 참 위로가 됩니다.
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념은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후 다시 일어서게 하는 힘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강한 신념을 가진 사람이 스트레스나 불안에 더 잘 대처하고 긍정적인 심리 상태를 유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니 신념의 힘이 대단하죠.
하지만 신념이 맹목적으로 추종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도 강조하셨어요. 철학자 존 듀이는 신념이 경험과 성찰을 통해 끊임없이 검증되어야 한다고 했고, 고정된 신념은 편견으로 이어져 해를 끼칠 수 있다고 경고했죠.
맞아요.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신념은 열린 마음에서 나옵니다. 그것은 고정된 답이 아니라 끊임없이 진화하는 질문입니다. 유연성과 성찰이 동반되어야 한다는 말씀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현대 심리학의 인지행동치료에서도 건강한 신념은 현실과 조화를 이루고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강조한다고 합니다.
또 사회적 차원에서도 신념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마틴 셀리그먼의 긍정심리학은 집단적 신념이 공동체의 결속력과 회복력을 높인다고 보았어요. 정의나 평등 같은 공유된 신념이 사회 변화를 이끄는 강력한 동력이 된다는 거죠.
맞아요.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념은 개인을 넘어 사회를 변화시키는 씨앗입니다. 그것이 뿌리내릴 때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시민권 운동이나 여성 참정권 운동처럼 역사적으로도 확고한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사회를 변화시킨 사례를 보면 정말 신념의 힘이 느껴집니다.
결론적으로 손동원 박사님은 확고한 신념이 개인의 삶을 안정시키고 방향을 제시하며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강력한 도구라고 말씀하셨어요. 신념이 단순히 믿음이 아니라 인간의 존재와 행동을 규정하는 핵심 요소라는 점을 철학과 심리학적 관점에서 잘 보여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념은 우리의 삶을 이끄는 나침반입니다. 그것을 잘 간수한다면 우리는 어떤 폭풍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신념을 발견하고 그것을 통해 삶의 의미와 방향을 찾아나가는 것이 현대사회에서 정말 절실한 것이라는 말씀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